자, 그럼 이제 미중 전쟁에 대해서 지금 미중 무역 전쟁이 어떻게 진행이 되고 또 이것으로 인해서 앞으로 어떤 위기가 다가올게 될 것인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질문을 드릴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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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떤 위기가 올 것이고 또 그걸 통해서 어떤 기회가 생길까요?
저는 이제 미중 무역 전쟁을 그러니까 뭐 저도 이제 그, 그 어떤 식으로 올 거다라고 이제 예상은 안 하고요.
네.
예, 저는 이제 시나리오로 이제 분석을 하는데, 그러니까 좋은 시나리오, 이제 나쁜 시나리오 이렇게 예, 그 놓고 보고 이제 조, 좋았을 때는 어떤 게 신호고, 그다음에 나빴을 때는 어떤 게 신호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좋았을 때 시나리오는 그 연착륙을 하는 게 좋았을 때 시나리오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 나빴을 때 시나리오는 경착륙을 하는 게 이제 나빴을 때 시나리오죠. 그래서 좋았을 때 시나리오는 그 그러니까 중국이 좋다라는 얘기가 아니라 중국이 일본처럼 그 연착륙 쪽으로 가다가 나중에 어 어떻게 보면 이제 금융공황이 오는 게 그 좋았을 때 시나리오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건 이제 투자자 입장에서 보는 거지 중국의 입장에서 보는 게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중국의 공황이 위기가 발생하는 게 우리한테 좋은 것이다.
예. 예.
투자자 입장에서.
아니 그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그 투자자 입장에서 중국에 투자할 수 있는 투자할 수 있는 걸로 봤을 때 그 언제 언제냐면 경착륙은 아예 투자할 수가 없고요.
아, 음.
그리고 연착륙은 투자할 수가 있다라고 보는 거죠. 예.
자산의 가격이 아마 폭락하게 될 거니까 우리가 싸게 투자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니까.
예. 그렇죠. 예. 그 그렇다기보다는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경착륙하고 연착륙을 이제 제가 그 설명을 드리면 경착륙은 그냥 바로 폭삭 주저앉는 거죠.
네.
그러면 이제 투자할 수가 없습니다. 왜 투자할 수가 없냐면 그 이천칠 년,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당시에 그 미국 같은 경우는 나스닥 지수가 한 오십 퍼센트 정도가 빠졌고요. 한국 같은 경우가 한 오십 퍼센트 정도가 빠졌고, 그 전 세계 주식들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가 빠졌는데 중국은 한 거의 한 칠십오 퍼센트 정도가 빠졌거든요.
음,
근데 그 자국이 망하면 팔십 퍼센트 이상이 빠지고요. 그 다음에 미국이 망하면 어, 자국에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빠지는 게 정상입니다. 예.
음,
근데 만약에 중국이 망했다라고 했을 때는 이미 이천칠 년도, 팔 년도에, 이천팔 년도에 칠십오 퍼센트가 빠졌기 때문에 중국이 망했을 때는 이거는 진짜로 뭐 구십 퍼센트 이상이 더 빠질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그 끝이 언제인지를 모릅니다. 그러니까 일본 같은 경우도 보면, 어, 천구백팔십구 년도까지 오르다가 그때서부터 구십, 구십 년도서부터 빠지기 시작해서 이천삼 년도가 제일 많이 빠졌었는데 그때가 거의 팔십오 퍼센트 정도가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근데 기간도 굉장히 긴데다가 또 빠지는 것도 굉장히 오래 빠지기 때문에 언제 들어가야 될지 모릅니다. 실제로는. 그러니까 경착륙이 됐을 때는 투자할 기회가 없다라는 거죠. 예, 언제 들어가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음,
그나마 만약에 미중무역전쟁을 통해서 중국에 투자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는 언제 생기냐면 연착륙이 기회가 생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연착륙은 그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플라자 합의처럼 뭔가의 자산시장 거품이 일어나고 자산시장 거품을 통해서, 어, 이 중국 내수주에 투자를 했을 때 어느 정도 내가, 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오는 게, 어, 미중무역전쟁에서 중국에 투자할 수 있는 기회가 열리는 게 아닌가, 예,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음,
그럼 그때가 언제냐라고 했을 때는 어, 플라자 합의를 이제 봐야 되는데, 저는 이제 그거를 그 뭐 여러 가지 뭐 그, 그, 그 뭐 역사라든가 이런, 이런 것들로 이제 아주 길게 얘기할 수도 있지만, 실제로 어느 때가 가장 투자할 수 있는 기회냐라고 봤을 때는 어, 중국의 그 위안화가 한 육 위안대를 뚫고 내려가는 시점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 왜 그러냐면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어, 플라자 합의가 시작이 됐는데, 그 일본의 플라자 합의가 왜 시작이 됐냐면 그 무역 적자가 미국이 굉장히 많이 일어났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지금처럼 무역 적자가 굉장히 심할 때는 그 미국의 지디피 사십 퍼센트까지 쫓아왔을 때 미국 같은 경우는 이인자를 어떻게 보면 이제 경제적으로 굉장히 안 좋게, 예, 그 망하게 하는 그런 수순으로 이제 가는데, 그게 이제 소련과 일본이 그런, 그런 예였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때 당시에 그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어, 그 재무장관끼리 이제 합의를 했어요. 그래서 플라자 합-, 그 호텔에 모여가지고 했는데 한 일 년 만에 어, 한, 한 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가 빠졌습니다. 엔화, 엔화가 오히려 이제 그, 그 달러 엔 환율이 떨어졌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엔화, 엔화의 가치가 높아졌다는 얘기죠. 그리고 그 한 이 년 정도가 지났을 때는 거의 두 배 정도 됐습니다. 한 이백이십 엔 정도에서 백이십오 엔까지 이제 빠지면서 거의 한 두 배 정도가 됐는데, 그 중국 같은 경우도 그럴, 그렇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그때 이제 어떤 기회가 생기냐라고 했을 때, 어, 그러니까 그렇게 될 수밖에 없도록 미국이 그렇게 만듭니다.
음.
예, 만드는데 그거는 이제 자산시장을 개방하라고 하고, 요번에도 이제 똑같은 일이 일어나고 있어요. 자산시장을 개방하라고 하고, 그 다음에 올 일월서부터 볼커룰이 해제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그 투자은행들의 그 위험자산에 투자하는 걸 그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풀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투자은행들, 뭐 제이피모건이라든가 이런 투자은행들이 올 일월서부터 어, 투자할 수 있게 생-, 됐고요. 예, 예, 그러니까 중국뿐이 아니라 어떤 곳에라도, 예, 예, 투자은행들이 그때 이제 볼커룰 같은 경우가 그 투자은행하고 이제 산업, 상업은행하고 이렇게 교차로 해서 굉장히 위험한 자산에 투자할 수 없게 이천팔 년도 이, 이후에 막아놨었는데 그걸 풀어놨다라는 얘기죠.
중국에. 음. 음, 네. 네.
그리고, 어, 중국이 그 요번 이제 일 차 합의에서 뭘 시작을 했냐면 그런 그 무역 합의에서 자산시장 개방이라는 걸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서 외국 자산을 받아들여서 그 중국의 내수를 키우는 식의 그, 그 성장 모델을 이제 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음.
그러면서 일본이 어떻게 됐냐면 그때가 한 일 년 만에 한, 한 삼십 퍼센트 정도가 올랐는데 그 단기간에 지금 이제 중국의 그 위안화, 그러니까 달러 위안 환율이, 어, 지금 한 그 한 육 점 구 위안 이 정도가 되는데 한 칠 위안 정도로 봤을 때, 어, 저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되는 시점, 이 정도를 이제 투자할 시점으로 보고 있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그 지금까지 뭐 어떤 뉴스나 뭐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우리는 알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플라자 합의를 했네 이런 것들은 뉴스에 나오지 않는다라는 얘기고요. 그건 한 십 년 후에나 미-, 중국이 망하고 그때서야 우리는 아는 거죠. 그래서 어 이제 속일 수 없는 게 있습니다. 자산가들이 속일 수 없는 게 있는데 어떤 걸 속일 수가 없냐면 좋으면 반드시 사고 나쁘면 반드시 팔아요. 그러니까 이, 이 사람들이 가장 많은 정보를 갖고 있긴 하지만 실제로 속일 수 없는 거는 돈의 흐름은 속일 수가 없다라는 거죠. 예.
아.
그래서 어, 이 사람들이 중국 시장에 진짜 진입을 하는 시기가 언제냐, 이거를 일본과 이렇게 놓고 봤을 때는 그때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되는 시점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러면, 어, 그러니까 칠이십사에서 일 점 사이 위안이 떨어지는, 그러니까, 어, 육 위안 밑으로 떨어졌을 때가, 어, 그러니까 뭐 이십 퍼센트는 아니지만 십몇 프로 정도가 됐을 때 그때는 아, 얘네들이, 어, 이제는 플라자 합의처럼, 어, 미국에 있는 돈들이 많이 중국으로 들어가고 있구나 라는 것들을 이제 알 수 있는 시점이 되는 거죠. 그리고 그게 한 이 년 정도가 됐을 때는, 어, 두 배 정도가 되는데, 그렇게 되면, 어, 올라가는 주식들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본 같은 경우도 그때 올라가는 주식들이 내수주, 그 다음에 여행주 이런 것들이 많이 올라가는데, 그 왜 올라가냐면 일단은 그 자국 돈의 가치가 두 배가 됐는데 달러 가치에 대해서 두 배가 된 거죠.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일단은 환율로서 두 배를 벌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예를 들어서 내수주다. 그러면 뭐 밀가루라든가 이런 것들이 반, 반토막이 난 거죠. 수입할 수 있는 것들 자체가. 그리고 뭐 그 석유라든가 이런 것들을, 어, 도입하는 것들도 굉장히 싸지다 보니까 얘네들이 그 어떻게 보면 매 분기 어닝 서프라이즈를 하면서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그, 그 주식도 더블이 되고, 그 다음에 환율로서 두 배가 될 수 있는 시점이 네 배가 되는 거죠. 네 배가 될 수 있는 게, 어, 중국의 내수주 그리고 여행주 이런 것들이 그렇게 될 수 있는 시점이 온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게 언제가 증거냐라고 봤을 때는 저는 최소한, 어, 육 위안까지, 최근에 육 위안을 뚫은 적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육 위안 육 점 공 몇 위안까지 가긴 했지만 최근에 아주 그 한 십 년간 이상을 봤을 때 육 위안 자체를 뚫었다. 그래서 오 위안대로 내려갔다 라고 하는 거는 어, 저는 이제 칠, 칠 위안에서 일, 일본처럼 된다라고 했을 때는 삼 점 오 위안까지 내려가는 게 거의 두 배 정도가 된다고 보는데, 이게 오 위안까지는 뭐 일단은 지켜봐야지. 그리고 오 위안 때는 그 만약에 오 위안대까지 내려갔다라고 했을 때는 미국의 자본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갔다는 얘기가 되는 거고, 그때가 됐을 때 나는 중국의 내수주를 들어갈 수 있다라는 그 조건이 만족한다라는 거죠. 음. 그리고 그때 들어갔을 때는 어디가 가장 좋냐라고 봤을 때는 중국에 이제 상장해 있는 지수 자체가 상하이가 있고 심천이 있고 홍콩이 있고 그다음에 미국 그 본토에 뭐 나스닥이라든가 이런 데가 있는데, 가장 좋은 거는 중국의 상하이 지, 지수가 그, 그쪽이 제일 좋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어, 심천 같은 경우는 주로 기술주들이 많은데 기술주 같은 경우는 수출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 위안화 가치가 두 배가 되는 순간 미국이나 아니면 딴 나라로 수출이 안 되는 거죠.
음. 음.
그리고 홍콩 같은 경우는 예, 페그제라 미국 달러하고 연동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어, 위안화의 그 가치 상승을 노릴 수가 없는 거고, 그러니까 주가는 상승할 수 있지만 그 네 배 상승은 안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것보다는 어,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도 상장해 있는 게 뭐 필요가 없는 거고, 미국, 미국 달러랑 연동이 돼 있으니까 가장 좋은 게 어디냐, 상하이 쪽, 예, 투자, 예, 상하이 쪽의 내수주가 가장 좋다고 보고 있는 거고, 거기서는 위안화가 두 배가 될 수 있고, 그리고 거기서 그 수입하는 물가들이 굉장히 싸, 싸다면 그러면 그 상하이 쪽의 내수주가 가장 좋을 수 있다. 예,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정리를 좀 해보면은 어, 우리가 미중 무역 전쟁의 이제 여러 가지 여파로 중국의 어떤 위기가 닥쳤을 때, 어, 그로 인해서 환율이 오 위안까지 떨어질 때, 그때가 이제 우리가 중국의 투자를 이제 고려할 시점이 된다.
예. 그렇죠. 예. 예.
이렇게 보시는 거네요.
그렇죠. 예.
어, 그러면 근데 이제 뭐 일본하고의 어떤 얘기도 하셨지만 일본 같은 경우는 그 뭐죠? 플라자 합의가 일어났던 당시는 미국 지디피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차지했을 때니까 한 오십 퍼센트 가까이 네. 차지했을 때니까 뭐 미국이 짓누를 수가 있었는데 어, 중국 같은 경우는 거의 뭐 팔십 퍼센트 가까이 육박하지 않습니까?
예.
그러한 상태에서 미국이 압박을 통해서 중국을 그렇게 완전히 일본이 플라자 합의를 통해서 항복한 것처럼 할 수 없다라는 의견도 있거든요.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그렇게 된다면, 어, 그렇게 오 위안까지 내려가지 않겠죠. 예.
음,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우리가 단순하게 작가님은 어떻게 이러저러한 것들을 예측하지 말고 그냥 위안화가 오 위안까지 내려가면은 투자하는 시점 그걸로 보고 그러지 않으면 그냥 지켜보는 거고, 아, 이렇게 보시는 건가요?
예, 오히려, 예, 올라가겠죠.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어, 그러니까 미국과 중국이 앞으로 어떻게 그 무역 전쟁이 패권 전쟁이 어떻게 흘러갈지에 대해서는 뭐 우리가 관심 이건 없고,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것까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생각을 하고 있지만 그런, 그런 거 갖고 이제 투자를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작년 그 십이월 같은 경우가 그 가장 위험한 시점이었는데, 중국이 이제 그 바로 그 어떻게 보면 어 그러니까 중국이 경착륙할 수 있는 그런, 그런 시점이었는데, 그게 이제 관세를 더 때리는 거였어요.
음,
그러니까 미, 미국이 관세를 때렸을 때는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더 때렸을 때는 그때는 이제 미국에 있는 기업들이 더 이상 어, 미국 쪽으로 수출을 하면서 버틸 수 있는 한계가 온, 온다라는 겁니다.
음, 미국이
그래서 그때 당시에 만약에 더 관세를 때렸으면, 어, 그때는 어, 미국에 있는 기업들이 철수를 했을 테고, 철수를 하게 되면 그 일자리가 굉장히 많이 없어집니다.
음,
그러니까 한 사천오백만 정도의 그 일자리가 없어지고, 거기에 연계된 게 한 팔천만 정도의 일자리가 없어지면서 일억, 일억 넘게가 빠지고, 그리고 일억 넘게가 빠지게 되다 보면 이 사람들이, 어, 도시에 있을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거기 있는 부동산들을 다 내놓고 이제 떠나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부동산 가격 자체가 굉장히 많이 떨어지는데, 가장 큰 그 중국의 위험은 뭐냐면, 어, 우리나라나 일본이나 중국 같은 경우가 부동산이 떨어지는 게 가장 큰 위험입니다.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는 연동이 돼 있는 게 그 주가에 굉장히 많이 연동이 돼 있는데, 미국, 그러니까 한국이나 일본이나 그 중국 같은 경우는, 뭐 일본 같은 경우도 그때 일본에 있는 뭐 도쿄를 팔면 미국을 살 수 있다라는 게 있는데, 지금 현재도 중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그런 얘기 있었죠.
중국도 그 정도 이상의 버블이 껴 있는데, 그러니까 부동산이 폭락했을 때가 가장 위험할 때인데, 그게 어, 어디서 이제 바로 트리거가 오냐 하면, 그게 미국이 관세를 때렸을 때, 어, 외자 기업들이 빠져나가면서 트리거가 오는 거죠. 그때, 어, 부동산의 버블까지 같이 떨어지면서 그때 뭐가 되냐면 인민은행이라든가 이런, 이런 은행들이, 어, 비아이에스 비율이라든가 굉장히 많이 빠지고, 그 다음에 이런 부실 자산들이 많아지면 미국의 에스앤피라든가 이런 신용등급 회사들이 신용등급을 깎아버리면서, 어, 그, 그 국제 결제 통화라든가 이런 것들이 안 되면서 굉장히 어려워질 수가 있는데, 그렇게 되다 보면 경착륙으로 가버리는 거죠. 그래서 중국 같은 경우도 요번에, 어, 그 Phase One Deal 합의를 했는데, 실제로, 어, 얘네들이 왜 합의를 했는지에 대한 그 의문이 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미국은 그, 그 이십오 퍼센트를 때리는 거를 유예를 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십, 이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를 때리는 거를, 어, 칠 점 오 퍼센트 깎아준 거 빼놓고는 아무것도 없고, 중국이 전부 해야 될 게 뭐 거의 책 한 권이 나올 정도로 했, 했다라는 거죠. 그거는 중국이 아주 굴욕적인 협상을 했다라는 얘기인데, 왜 굴욕적인 협상을 했냐? 이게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때렸을 경우는, 어, 중국이, 어, 어떻게 보면 경착륙으로 가는 그런, 그런 굉장히 위험한 시점이었는데, 중국이 그걸 받아들였다는 것 자체가 뭐였었냐면, 아, 그게, 어, 이게 연착륙으로 갈 수 있는, 어, 토대를 마련한 거죠. 그래서 자본시장을 개방하면서, 어, 중, 중국이 현재는 달러가 굉장히 많이 모자릅니다. 예, 굉장히 많이 모자르고 얘네들이 갖고 있는 달러가 삼조 달러가 있는데 실제로는 이게 뭐 이조 달러라는 얘기도 있고요. 그리고 어떤 데는 이조 오천억 달러라는 얘기도 있긴 한데, 어, 뭐 그 정도 갖고 있다 하더라도 외자, 그러니까 단기 외채가 한 일조 이천억 달러가 되고, 그 다음에 장기 외채까지 따지면 한 이조 달러가 넘고, 그리고 어, 외, 외자로 들어와 있는 기업들이 한 팔천억 달러 정도가 됐기 때문에 실제로 그게 단기 외채 같은 경우는 신용등급 하락을 하는 순간 바로 갚아야 되는, 예, 디폴트가 나는 상, 상태가 되기 때문에 중국이 견딜 수가 없는 상태가 된 거예요.
음,
그래서 얘네들이 자본시장까지 개방을 해가면서 그 시장을 풀, 풀게 된 게 미국과 어느 정도 합의가 된 게 아니냐, 저는 그렇게 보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보는데 실제로 투자를 하는 거는 얘네들이 지금 현재 육 점 팔 위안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이제 그 우한의 폐렴 때문에 다시 육 점 구 위안, 뭐 칠, 칠 위안까지 가지는 않, 않았지만 그 환율이 움직이는데, 실제로 만약에 그런 환율 자체가 굉장히 안정되고 굉장히 많이 올라갔다라고 한다면, 아니, 내려가, 내려간 거죠. 환율이 내려갔다라고 한다면, 그러면 이거는 그만큼의, 어, 리스크가 있다 하더라도 미국 자본이 중국 쪽에 많이 들어왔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를 이렇게 저렇게 예측할 수는 있지만 실제로는 우리가 언제 투자를 해야 되냐, 이거는 그냥 내 머릿속 투자를 한 다음에 들어가면 손해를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예.
음,
절대 그게 아니고 진짜로 자본가들이 굉장히 많은 예측, 그러니까 어 뭐 어떤, 그러니까 주식을 투자할 때 어떤 지표를 보고 그다음에 뭘, 뭘 보고 뭘 보고 하는데 결국은 그, 그 모든 것들이 아예 필요가 없습니다. 왜 필요가 없냐면 어차피 그렇게 투자를 하면 내 머리를 쓰는 거고, 내 머리를 쓰면 그 반드시 망할 수밖에 없는 건데, 실제로 돈의 흐름에 따라서만 투자를 하면 그 망하지 않을 그 수 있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저는 어, 그 돈의 흐름에 따라서만 어, 투자를 하는 게 어, 그 투자, 실패하지 않는 그 투자가 아닌가.
음.
그래서 지금까지 얘기했던 그 뭐 일 등 주식을 따라가는 것도 어, 세, 세계에서 가장 많은 돈이 몰리는 게 일 등 주식이고, 그 일 등 주식도 그 백 배가 되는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올릴 수 있는 거고, 마이너스 삼 퍼센트라는 것도 평소에는 영 점 이 퍼센트, 영 점 삼 퍼센트 정도만 움직이는데 삼 퍼센트 정도가 됐다는 얘기는 열다섯 배에서 스무 배 정도가 빠졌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건 평소와 다른 흐름이, 흐름이 있는데 그 정도 이상이 됐을 때는 진짜 공황도 오고, 그 다음에 어, 티엘티 같은 경우도 오르고 라는 게 돈의 흐름에 따라서 간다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그렇게 됐을 때, 어, 그런 것들, 그리고 아까 이제 오위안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전부 그 제 머리를 쓰거나 아니면 제가 판단하는 게 아니라 이게, 어, 세계에 있는 부들이 어떻게 움직이는가를 면밀히 살펴보고 그걸 통계학적으로 본 다음에 그거를, 어, 제, 제가 이제 확률적으로 예, 투자를 했을 때, 어, 가장 뭐 그 안전하게 투자를 하고 가장 손쉽게 투자를 하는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근데 이제 만약에 중국의 그 위안화가 오 위안까지 떨어지는 그런 상황이 발생이 되면 정말 중국 정말 공황 상황인 거잖아요.
예. 예.
경제 위기.
아니죠. 그때 그러니까 우리가 그 수출로서 이제 성장을 한다고 보는데 미국은 수출로서 성장한 적이 없습니다.
네. 예.
소비로서 성장을 했지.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한다는 게 우리나라에 너무 오래 살아서, 예.
음,
그러니까 그 지디피에서 항상 지디피는 플러스 마이너스 영이 돼야 돼요. 근데 지디피는 플러스 마이너스 영이 아니라 항상 마이너스 나는 나라가 있고 그 외 나라들은 전부 플러스가 되는 나라들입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되는 나라는 무조건 미국이고요. 나머지 일본이나 유럽이나 한국이나 이런 데는 항상 플러스입니다. 마이너스 된 적이 없어요.
음,
만약에 마이너스가 됐다, 그건 진짜 큰 위기가 왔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그, 그런 것들을 마이너스가 되는 거를 해줘야 될 나라들이 어디냐면 일본이나 아니면 유럽이나 이런 쪽에서 해줘야 되는데 걔네들은 그런 식으로 안 한다라는 거죠. 예. 그러다 보니까 항상 마이너스가 나는 나라는 미국밖에 없고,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가 그런 식으로 그 내수로서 이제 지디피가 성장을 하는데 그게 이제 미국의 방식대로 이제 성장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일본이 그때 지디피 상당히 굉장히 컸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도서부터. 그러니까 수출은 어차피 안 됩니다.
음,
예, 수출이 그때 일본 같은 경우는 좀 그 생산성 향상 때문에 그 올라간 경우가 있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도요타라든가 아니면 뭐 이런, 이런 그 자동차 회사들. 그래서 미국이 이제 그 슈퍼 삼백일 조를 발의를 하면서 얘네들이 관세를 엄청나게 때려버, 때릴, 때릴 건가 아니면, 어, 니네들이 그 옵션을 줬어요. 하나는, 어, 니네들이 쿼터제를 할 건가 이런 식으로 했는데 슈퍼 삼백일 조는 지금의 중국의 이십오 퍼센트 관세 정도가 아니라 백삼십 퍼센트씩 때리는 그런, 그런 식이었는데, 어, 결국은 일본이 받아들이는 거는 어, 뭘 받아들이냐면 쿼터제로 가겠다. 그래서 한 육백만 대 정도의 그 자동차를 수출을 했는데 백만 대로 줄이고 그 다음에 그 거기 안에서는 이제 그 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본이 택한 방식은, 어, 많은 이제 저가형 자동차들은 버리고 그 그때 당시에 럭셔리한 자동차를 팔아요. 그래서 렉서스라든가 인, 인피니티라든가 이런 것들을 팔면서 얘네들이 적게 이제 그 자동차를 보낸다 하더라도 더 많은 이익을 얻을 수 있는 게 생산성 향상으로 그 수출을 드라이브를 걸었거든요.
그래서 그러면서 나머지 한 오백만 대 자동차들은 누가 이제 그걸 메꿨냐면 한국의 현대 포니가 메꿨습니다. 예.
네.
그러, 그러면서 이제 한국이 그런 식으로 어, 어부지리가 됐는데, 그러니까 일본은 그렇게 생산성 향상을 했는데 실제로는 뭐 갖고 사-, 향상이 있었냐면 얘네들이 내수주 갖고 향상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주로 이제 여행주라든가 뭐 이런, 이런 주들이 굉장히 많이 올랐는데, 일본 같은 경우가 그 지금 이제 신의 물방울 같은 이제 그런 만화들 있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의 나이대를 보면 한 오십 대 후반에서 육십 대 정도 됩니다. 근데 그 신의 물방울이 이제 와인 갖고 하는 이제 만화인데, 어, 그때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그때서부터 엔화 가치가 급격하게 올라가면서, 어, 프랑스에 있는 호텔 자체가 뭐 그 일본에 있는 호텔의 뭐 삼성급 호텔이, 어, 프랑스의 일, 일성급 호텔을 갈 수 있는 그 정도가 됐어요. 그래서 일본 사람들이 거기 가서 호텔도 즐기고 그 다음에 와인도 엄청나게 마시고 이러면서 그때를 아주 이제 풍요로운, 어, 일본의 이제 사회가 됐는데, 어, 그 이 내수가 커지면서, 어, 지디피도 같이 올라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중국은 어차피, 어, 지금 경착륙을 하거나 아니면 연착륙을 하거나 둘 다 망하는 케이스가 되는 건데, 이왕이면 경착륙으로 가는 게 아니라 연착륙 쪽으로 방향을 튼 거고, 자본시장을 개방해서 더 많은 달러를 받아들인 다음에 뭐 지금 현재는 이제 중국과 안 좋은, 혹시 트럼프 대통령이 재선에 실패한다면, 어, 자신들이 어느 정도 뭐 예를 들어서 자신들과 어느 정도 친중적으로 할 수 있는 대통령이 만약에 된다면, 어, 좀 어떤 정책의 전환을 할 수 있다라고 보고, 어, 이거를 그 이제 관세가 아니라 그 약간 연착륙으로 바-, 방향을 튼 게 아니다, 아닌가? 저는 이제 그렇게 보고 있다는 거죠. 근데 그게 그렇게 간다는 보장은 없어요. 간다는 보장은 없고, 그렇게 간다는 거는 그 저는 이제 지표는 항상 그냥 돈의 흐름이 어떻게 되느냐 이걸, 이걸 보는 건데, 그게 뭐 주가 지수가 많이 올라간다 이거, 이것보다는 주로, 어, 이게, 어, 위안화가, 그러니까 일본의 엔화가 가치가 올라가면서, 어, 실제로 그, 그 일본이 내수가 발전을 한 거고, 중국 같은 경우도 앞으로 위안화 가치가 올라가면서, 어, 그런 식으로 연착륙의 그 기회가 보이지 않을까, 예, 이런 식으로 보는 거지. 저는 그냥 아예 예측을 안 하고 그냥 아, 이, 이거는 이렇-, 이렇다 이런 건 아니고요. 그 예측을 한다 하더라도 그렇게 되는 경우가 아니기 때문에 저는 시나리오를 갖고 경착륙과 연착륙 이걸 나, 나눠놓고, 연착륙이 됐을 때는 어떤 조건, 경착륙이 됐을 때는 어떤 조건으로 갔을 때가 가장 좋은 조건인가 그걸 본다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그 위안화가 오 위안까지 떨어지는 어떤 그런 상황이 된다 해도, 그러니까 우리가 이 연착륙이든 경착륙이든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중국이 어쨌든 충격, 경제적 충격이 가해지면서 어쨌든 약간의 그 위기 상황이 발생이 됐을 때 이런 것들이 벌어지는 건가 아닌가?
예. 아니죠. 오히려 훨씬 더 그, 그 저희가 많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오히려 그 그러니까 오 위안대가 되면 그러니까 수출은 안 되지만 그 내수는 엄청나게 발달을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미국처럼 발전을 하는 거죠. 모델 자체가. 예.
음. 아, 그러니까 어떤 갑작스런 충격에 의해서 확 떨어지는 게 아니라 점진적으로 그렇게 위안화가 하락이 되면서 이제 그런 어, 상, 그러니까 가치가 높아지, 예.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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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상이 예. 예. 상승이 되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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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율이 이제 예. 환율이 하락하고 예.
네, 그러면서 이제 중국의 내수주가 그냥 자연스럽게 어떤 충격 없이 이렇게 갈 것이다라고 이제 그랬을 때 이제 오위안이 됐을 때 투자를 우리가 고려해 볼 수 있다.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렇게 보는 거죠. 예. 예.
이 얘기신 건가요?
예. 그렇죠. 예.
아, 아, 저는 어떤 생각을 했냐면 그런 어떤 충격이 중국에 주어졌을 때 한국은 어떤 영향을 받을까? 한국도 마찬가지로 우리 중국에 대한 수- 대중 수출 의존도가 높고 하니까 엄청난 또 우리에게 경제적 그 위기 상황이 오지 않을까?
예. 예.
이런 이제 생각이 들어서 예, 질문을 드렸던 거예요.
아, 연착륙으로 갔을 때는 그 한국의 수출주는 별로 안 좋아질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뭐 안 좋아진다기보다는 그게 그러니까 오히려 좋아질 수도 있고, 그러니까 지금 중국 같은 경우가 이제 세계 공장 이런 식인데 실제로는 이천십오 년서부터 내수주와 그러니까 이 차 산업과 일 차 산업, 그러니까 이 차 산업과 삼 차 산업의 비율이 완전히 바뀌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그 제조업을 하는 이 차 산업은 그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 떨어졌고 한 육십 퍼센트 정도가 다시 삼 차 산업으로 갔습니다. 이미 벌써 얘네들은 이제 내수로 많이 바뀌었고요. 근데 한국이 지금 이제 수출, 그러니까 생산 시장을 다변화하면서, 그러니까 베트남이나 이런 쪽으로 이제 공장을 옮겼잖아요. 그러니까 중국의 인건비도 굉장히 많이 올랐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중국이 만약에 그 수출주가 안 되면 한국은 어 생산, 그러니까 소재를 팔면서, 그러니까 삼성전자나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처럼 그 메모리를 팔면서 스마트폰을 만들어 가지고 그 베트남에서 만들어서 미국으로 파는 그런 구조는 더 잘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이 내수주, 내수가 많이 커지면 어, 한국에 있는 화장품이라든가 아니면 한국에 있는 뭔가 이 그, 그러니까 뭐 엔터테인먼트라든가 이런 쪽은 더 발전할 수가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중국이 좋아지면서 그 나빠질 이유는 어, 별로 없다라고 보는 거고, 근데 이제 하기 나름이라는 거죠. 왜냐하면 그게 그 정도로 이제 돈의 가치가 이렇게 높아지다 보면 위안화의 가치가, 그러면 한국에 있는 화장품을 살 것이냐 아니면 유럽에 있는 진짜 명품을 살 것이냐라고 봤을 때는 어, 그게 반드시 그렇게 될 수는 없을 수도 있다. 근데 어, 중국이 어, 그렇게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생산 공장에 있어서의 매력은 완전히 떨어지는 거고, 한국, 그러니까 일본의 프라자비 때 어, 한국의 포니가 어, 성공을 했던 것처럼 어, 한국은 항상 이 소재를 통해 가지고 조립을 통해서 뭐 이런 성공이 있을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내수는 어, 한국이 하기 나름에 따라서 어, 좋아질 수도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네. 오늘 그 여러 가지 경제 전반과 그다음에 투자와 관련해서 좀 색다른 시각에서 다루어 봐서요. 저도 되게 그 흥미진진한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좀 긴 시간이었는데 이렇게 시간을 내서 이렇게 좋은 말씀, 경험들을, 네, 지식을 공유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어, 이제까지 그 내일의 부 저자이신 김장섭 저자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예, 제이디 부자연구소 소장 조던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